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스토케시아 제가 키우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이거는 북남미 지방에서 많이 키우는데 정원에 많이 키우는 식물이에요. 한 5, 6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계속 피워주는데, 제가 이거 오늘 소개하는 거는 작년에 10월 달에 제가 씨앗을 받아 가지고 지인분한테 씨앗을 받았어요. 나눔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재작년부터 키우고 있었던 건데, 흰색은 혼합이라고 받았는데 거의 다 이게 연보라네요. 다른 색 혹시 기대하고 있었는데 연보라만 다 왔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소복하게 제가 씨앗을 한 화분에다가 뿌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크길래 작년 겨울쯤 제가 이렇게 하나만 조금 따로 심고 나머지는 다 이걸 한 화분에 심었었어요. 심어가지고 원래 한 일주일 전에 제가 이거를 모두 화분 여러 개를 나눴어요. 너무 한꺼번에 많아가지고 씨앗을 파종했으니까 한꺼번에 엄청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복잡해서 제가 요거는 작년부터 키운 거니까 따로 이제 이건 흰색은 놔두고, 이것도 작년 7월 1일 날 파종해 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재작년에. 그래서 흰색은 원래 있었던 거고, 그래서 이거 주위 가까운 분들한테 나눠주려고 일부러 이제 일단은 이렇게 여러 개 화분으로 나눴어요. 근데 옮겨 놓으니까 키가 너무 큰 상태에서 꽃이 올라오기 전에 이걸 나눠야 되는데, 포기 나눔을 해야 되는데, 제가 꽃이 언제 올라오겠나 스토케시아를 많이 안 키워봤기 때문에 그래가 모르고 있었더니 키가 이렇게 커가지고 꽃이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화분을 나눴더니만은 <laughs> 전부 다 시들어가지고 이거 꽃 안 필 줄 알았어요. 완전 고개 숙이고 구부러지고 난리가 났었어요. 키가 너무 커가 이건 없는 아이들 제가 이렇게 하기도 하고 했는데, 아, 꽃이 피겠나 했는데 며칠 관수했었거든요. 저면 관수를. 근데 이 구부러진 상태에서도 와, 생명력이 정말 강하네요. 이거는. 이거 잎도 좀 다듬어 주고 할게요. 오늘 꽃이 안 피어줄 줄 알았는데 결국은 꽃까지 피워줍니다. 이거 저는 안 되면은 자르고 꽃대를 자르기가 너무 아까워 가지고 안 자르고 계속 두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laughs> 꽃을 피워주는 거 보니까 정말 얘는 생명력도 강하고, 이거 원래 그 미국 쪽에, 그쪽에 북남미 그쪽으로 정원수를 많이 심는데요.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뭐 월동된다 하길래 그냥 씨앗이고 속하게 놨었고, 제가 화분 한 개는 안에 넣어놓고 죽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너무 넓게 많으니까 씨앗 파종을 가을에 많이 하니까 저는 2년생으로 꽃이 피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진짜 씨앗이 올라가지고 과연 무슨 색이 올라올까 궁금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정말 대박이죠. 꽃을 다 피워준답니다. 이렇게 구부러져가지고 요거를 바로 피워줘야 되는데 자를 작정으로, 꽃대를 자를 작정으로 제가 이거 그냥 두었거든요. 근데 이거 10월달까지 계속 꽃이 피워줘요. 그러니까 정말 가성비 좋고 진짜 멋진 것 같아요. 꽃대가 한번 보세요. 엄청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색감도 너무 예뻐요. 이거 아직 아까워서 못 잘라주고 있어요. 근데 한두 포기만 심어도 많이 되는데 이거 씨앗 파종을, 씨앗을 제가 받아야 되겠어요. 받아서 필요하신 분들 진짜 키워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비싼 돈 들이지 않아도 이렇게 예쁜 꽃을 부자 될 수 있어 가지고, 이거 제가 이 많은 걸 뭐 하겠습니까? 주위에 가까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씩 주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꽃도 피고 또 전부 제 주위 분들은 연세 있는 분들이라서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한 번씩 잘 나눠주는데, 좋은 것이 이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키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하찮은 것도 멋있는 모양. 저는 뭐 그렇게 키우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만하면 예쁘지 않나요? 이거 다 피면 예쁠 것 같죠? 이거 보세요. 이거는 미리 분을 옮겨 가지고 너무 예뻐요. 얘도 예쁘지 않나요? 얘도 얼마 전에 했는데 얘는 생생했어요. 뿌리 폭이 나눔하면서 흙이 많이 붙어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싱싱하고, 얘네들은 키만 크고 흙이 하나도 없었어요. 없는 상태로 옮겼더니만 이렇게 꼬부라져 가지고 얘도 안 될 줄 알았어요. 진짜 대가 이거 보세요. 거의 죽었는 줄 알았어요. 이거 보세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꽃이 나올 거거든요. 결국 안 자르고 두었더니만 이렇게 컸답니다. 스토케시아 정말 월동도 잘 되고 꽃도 이쁘니까 여러분들도 씨앗으로 하면은 진짜 부자 될 수 있고, 정원에 마당 정원 특히 키우면은 정말 가성비 짱입니다. 이런 거 키우세요. 분홍색, 보라색, 흰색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이제 두 가지 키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